안녕하십니까. 이번 발표를 맡게 된 박사과정 천혜란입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이이지를 사용하여 뉴로마케팅 관점에서 소비자의 의사결정을 예측한 논문에 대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논문은 Frontiers in Human Neuroscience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 게재된 논문으로 해당 저널의 impact factor는 삼 점 사칠삼입니다. 해당 논문은 광고의 종류에 따른 정서적 상태와 구매 의도를 뇌파를 기반으로 분류한 논문입니다. EEG, 에프엠알아이 등 다양한 modality를 사용하여 뉴로마케팅과 관련된 많은 연구가 존재하고 있으나 현존하는 문헌에 따르면 EEG 신호에서 소비자의 구매 의도를 예측하는 검증되고 상당히 정확한 machine learning framework가 거의 없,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광고 자극에 대한 소비자의 정서적 태도에 관한 EEG 기반 연구는 현재 문헌에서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EEG 신호에서 어, affective attitude인 정서적 태도와 purchase intention, 즉 구매 의도를 결합하여 소비자의 미래 선택을 예측하는 machine learning framework를 제안합니다. 본 연구에서 처음으로 구현하는 홍보를 의미하는 endorsement와 어, 프로모션을 추가하여 결합된 heterogeneous한 자극에서 참가자의 EEG 패턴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제안된 machine learning framework의 일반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product, 그리고 product endorsement, product promotion을 사용하였으며 affective attitude와 purchase intention에 대해 각각 positive, negative인지를 분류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에는 총 스무 명의 참가자가 실험에 참여하였으며 실험 자극으로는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아이템을 사용하였습니다. 각 아이템은 오른쪽의 그림과 같이 product 자체의 사진과 endorsement 그리고 프로모션 기반의 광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로모션 endorsement는 고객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도구로 보통 유명인이 제품을 홍보하곤 합니다. 하지만 본 연구에서는 참가자의 편향을 피하기 위해 얼굴을 가리는 neutral endorsement를 사용하였습니다. 어, 프로모션의 경우 고객이 제품을 구매하도록 유도하기 위해 할인, 캐시백 또는 기타 금전적 제안을 제공하는 것으로 본 연구에서는 하나를 사면 하나를 무료로 받거나 해당 제품에 대해 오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합니다. EEG 데이터는 Emotiv Epoc Plus 장비를 사용하여 측정되었으며 어, 우측의 그림과 같이 열네 개의 채널을 통해 측정하였습니다. 다만 여러 선행 연구에서 frontal cortex에서 더 나은 성능을 보였기 때문에 추후 분석에는 여섯 개의 frontal 채널만을 사용하였습니다. 각 product와 해당 product의 endorsement 혹은 프로모션을 각 오 초간 보여주는 것을 한 trial로 정의하며 자극 간에는 오 초의 fixation이 주어집니다.
실험이 끝난 후 두 가지의 질문에 대해 설문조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총 두 가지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첫 번째 질문은 정서적 태도를, 어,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구매 의도를 의미합니다. 각 질문에 대해 일에서 십의 척도로 평가하였으며 추후 분석에서는 일에서 오의 점수를 negative로, 육에서 십의 점수를 positive로 변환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이이지 데이터는 normalization과 notch filter, bandpass filter를 통해 노이즈를 제거하고 아이씨엘을 통해 EOG, EMG, ECG 등을 제거하였습니다. 그 후 segmentation과 참가자별 average를 통해 시계열 벡터를 생성하였습니다. Feature extraction은 크게 time domain, frequency domain, time frequency domain feature로 구별됩니다. Time domain은 시간 영역에서 계산된 feature로 mean power, skewness, median value 등 스무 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Frequency domain은 주파수 영역에서의 변화를 찾기 위해 추출되며 spectral kurtosis, spectral entropy, spectral slope 등 아홉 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Time frequency domain의 경우 시간 영역과 주파수 영역 모두에서의 특성을 갖게 되며 시간 영역을 벗어나지 않고 주파수 정보를 복구할 수 있는 wavelet packet transformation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더블유피티 신호는 아래의 식을 통해 추출되며 추출된 계수는 EEG 신호의 시간 및 주파수 영역 특성에 따라 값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총 여섯 개의 주파수 대역으로 분할되었으며 각 주파수 밴드당 앞서 설명한 총 스물아홉 개의 feature를 추출하여 총 이백사십육 개의 feature를 갖게 됩니다. 자세한 feature는 뒷부분 슬라이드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최상의 feature set을 선택하기 위해 본 논문에서는 Correlation Biased Reduction과 함께 wrapper 기반 에스브이엠-알에프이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에스브이엠-알에프이 방법은 SVM 모델 coefficient에서 파생된 기준을 통해 feature를 평가한 다음 낮은 기준으로 feature를 재귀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선형 및 비선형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overfitting이 덜 발생하고 트레이닝 데이터를 완전히 활용할 수 있으며 많은 수의 피처 후보가 있을 때 실행 시간, 실행 시간이 상당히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feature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면 해당 feature의 가치를 과소평가하여 평가 기준이 변경되게 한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correlation bias의 영향을 최소화시켜 평가하게 해주는 Correlation Biased Reduction 방법을 함께 사용하였습니다.
분류를 위해서는 Leave One Subject Out 방식을 사용한 에스브이엠이 사용되었으며 Naive Bayesian, Decision Tree, K-Nearest Neighbor와 같은 모델과 비교하고자 하였습니다. 모델의 성능 평가를 위해 Accuracy, Sensitivity, Specificity를 사용하였으며 Wilcoxon Signed Rank Test와 Friedman test를 통해 비모수 가설을 테스트하고 통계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래의 그림은 에이에프 쓰리 채널의 시간 영역에서 Affective Attitude와 Purchase Intention에 대해 각각 Positive와 Negative Grand Average 값을 보여줍니다. Negative 및 Positive 신호에는 어, 각각 엔이백에서 엔이백과 엔사백의 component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Affective Attitude에서 Positive의 분산이 어, Negative에 비해 통계적으로 작은 것을 확인하였으며 Purchase Intention에서는 두 그룹 사이의 통계 차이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아래의 결과는 피에이에이, 엔에이에이, 피피아이, 엔피아이의 Product, Endorsement, 그리고 프로모션의 EEG 신호 평균을 나타냅니다. 앞선 결과와 같이 피에이에이 및 어, 피에이에이 및 피피아이의 경우 엔에이에이와 어, 엔피아이에 비해, 즉 positive가 어, negative에 비해 어, 분산이 통계적으로 작았습니다. 또한 어, negative를 의미하는 엔에이에이와 엔피아이에서는 세 가지 광고 자극에 따라 다른 경향을 보였습니다. 약 일 점 오 초와 어, 사 초 구간에서 endorsement에서는 어, 빨간색의 endorsement에서는 어, 음의 피크를, 그리고 어, 초록 어, 파란색의 프로모션에서는 양의 피크를 보였으며 어, 어, 일반적인 product 자극에서는 중립성을 보였습니다. 다음 결과는 제안된 모델의 성능을 나타냅니다. 총 네 가지의 조합을 사용하였으며 EEG montage에서 대칭 채널인 에프쓰리와 에이에프포, 에프쓰리와 에프포, 그리고 에프세븐과 에프에잇 쌍의 조합과 앞서 말한 모두 FC 채널 세 쌍의 조합을 어, 조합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모든 채널의 조합은 PI 및 어, 에이에이에 대해 음, PI 및 에이에이에 대해 각각 팔십사 퍼센트와 팔십칠 퍼센트의 최고 정확도를 보이며 나머지 세 쌍 중에서는 어, 에프쓰리와 에프포의 조합이 PI 및 에이에이에 대해 각각 팔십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팔십오 점 오 퍼센트의 정확도로 가장 잘 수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조합에 대해 sensitivity가 specificity보다 높으므로 이는 제안된 framework에서 true positive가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Naive Bayesian, Decision Tree, 그리고 K-nearest Neighbor와 같이 다른 분류 방법에 대한 정확도 차이는 모든 FC 채널을 사용하였을 때에만 비교가 되었으며 어, 다른 세 가지 방법에 비해 어, 제안된 방법이 가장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본 결과는 앞선 표에 나타난 것과 동일한 채널 조합의 피처 수에 따른 정확도를 보여줍니다. 모델의 성능이 피처, 피처의 수에 따라 향상되는 경향을 보이는 것은 맞으나 일정 수 이상으로 증가가, 증가하게 되면 오히려 성능이 저하되는 경향을 나타내었습니다. 따라서 에이에이의 경우에는 총 마흔다섯 개, 그리고 피아이의 경우에서는 마흔 개의 feature를 사용하였습니다. 어, 아래의 그림은 에이에이와 PI 모두에 대해 앞선 표에 보고된 최상의 결과에 대한 어, 도메인별 어, 아, 피처의 백분율을 보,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어, time frequency 영역의 feature는 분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 여섯 개 대역, 대역에 대한 time frequency 영역 feature에서는 어, 세타 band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델타, 그리고 베타 이, 베타 일의 밴드가 어, 뒤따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또한 시각적인 결과는 없지만 세 가지 광고 형태, 즉 product, endorsement, 프로모션 간의 에이에이 및 피아이의 차이를 평가한 결과 설문조사와 EEG 결과 모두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나타내어 EEG 데이터로 분석한 결과가 설문조사와 유사한 결과를 나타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 어, Physiology and Behavior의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 구월 게재된 논문으로 해당 저널의 impact factor는 삼 점 칠사이입니다. 이 논문은 선호, 소비자의 선호도를 예측하기 위한 EEG 스펙트럼 파워의 사용 가능성과 어, 배경색을 포함한 광고가 있을 때 소비자의 의사결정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확인한 논문입니다. 실험에는 네 가지의 서로 다른 광고가 사용되었습니다. 각 특정 브랜드의 첫 번째 광고에는 우측 그림 A와 같이 어, 모바일 사진, 그리고 이름, 속성 및 가격이 포함됩니다. 두 번째 광고는 주황색 여백 배경이 추가되고 세 번째 광고에서는 할인 및 무료 배송과 같은 일부 프로모션이 광고에 추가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광고에서는 주황색 배경 및 프로모션을 포함한 첫 번째 광고에 포함된 모바일 사진, 이름, 속성 및 가격 등의 모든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러한 광고를 각각 simple, simple back, simple promo, 그리고 simple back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브랜드의 친숙도가 분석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 친숙한 브랜드와 친숙하지 않은 브랜드, 어, 각각 애플 및 어, 메이주를 모두 고려, 고려하여 애플, 삼성, 노키아, 메이주 네 가지를 사용하였습니다. 휴대폰 브랜드 제시 순서는 각각 애플, 메이주, 삼성, 그리고 노키아였으나 심플, 심플백, 심플 프로모, 백 프로모 등 광고의 제시 순서는 학습 편향을 제거하기 위해 이들 브랜드 간에 무작위로 선택되었습니다. 각 브랜드에 대해 휴대폰 광고가 참가자에게 연속적으로 표시되었으며 어, 광고는 이십 초, 그리고 fixation은 오 초간 제시되었습니다. 참가자는 컴퓨터 키보드에 미리 정의된 키를 눌려 각 브랜드를 like 혹은 dislike로 표시해야 하며 키보드의 스페이스를, 스페이스바를 눌려 각 브랜드를 buy, 즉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실험에는 총 열여섯 명의 피험자가 참가하였습니다. 텐 이십 시스템에 따라 서른두 개의 채널이 사용되었으며 reference는 left mastoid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눈 깜빡임, 안구 운동, 그리고 이엠지 artifact를 제거하기 위해 아이씨에이가 수행되었으며 육안 검사를 통해 아이씨에이가 수행된 후 여전히 남아있는 bad segment를 제거하였습니다. 웰치 방법을 사용하여 이이지 데이터의 피에스디를 계산하였고 각 시험의 각 trial의 어, 이이지 데이터에 대한 feature vector를 구성하기 위해 어, 델타, 세타, 알파, 그리고 베타에 대한 relative, relative power와 power ratio가 계산되었으며 획득된 피에스디를 기반으로 모든 서른두 개 채널에 대해 계산되었습니다. 전체 피험자 중 like, dislike, buy로 표시된 모든 trial을 별도로 추출하여 like, dislike, buy의 세 가지 카테고리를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피험자가 like, dislike 또는 buy로 표시하지 않은 trial은 neutral로 간주되었습니다. 분류기로는 에스브이엠과 엘디에이가 사용되었습니다. 조건이 통계적으로 다른지 조사하기 위해 ANOVA 분석을 수행하였으며 어, 투키 크레이머 방법을 사용하여 multiple comparison correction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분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 sensitivity와 specificity를 사용하였으며 이는 분류기가 각 특정 분류에 대해 수행하는 정도를 나타냅니다.
먼저 EEG 파워가 선호도 예측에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SVM 및 LDA 분류기를 사용하여 일 대일 분류를 진행하였습니다. 아래의 결과는 neutral과 like, dislike 혹은 buy 간의 예측 결과를 나타낸 것으로 dislike와 neutral 간의 분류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높은 정확도를 나타내었고, 다른 두 결과 또한 구십 퍼센트 안팎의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서로 다른 결정을 구별하기 위해 neutral을 제외한 like와 dislike, buy와 dislike, buy와 like의 분류 정확도를 산출하였습니다. buy와 dislike를 구별할 때에 가장 높은 정확도를 보였으며, 그 다음으로 like와 dislike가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like와 buy를 선택할 때의 반응이 유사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광고에 따른 행동 데이터의 변화를 알아보기 위해 각 광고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평균 반응 시간을 계산하였습니다. 아래 그림은 Simple, Simple 백, Simple Promo, 백 Promo의 다양한 광고 유형에 대한 의사결정 반응 시간이 나와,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의 각 막대는 소비자가 광고를 like, dislike 또는 buy로 표시한 어, 광고 제시 후 평균 시간을 보여줍니다. 광고의 배경색을 추가할 경우 어, 소비자의 반응 시간이 현저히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 시간의 감소는 프로모션 또는 배경 프로모션이 광고에 추가된 상황에서도 관찰되지만 통계적으로 유의하지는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의 주요 목적 중 하나는 광고의 복잡성을 변화, 변화시키는 것이 소비자의 쇼핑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입니다. 이를 위해 광고 콘텐츠에 배경색 또는 프로모션을 추가하는 것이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고자 하였습니다. 아래의 그림은 광고에 배경이나 프로모션을 추가한 후 like에서 dislike 또는 그 반대의 의사결정 횟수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위쪽 바의 경우에는 dislike에서 like로 바뀐 경우를, 아래쪽 바의 경우에는 like에서 dislike로 바뀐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림에 따르면 단순 광고에 배경을 추가하게 되면 소비자들의 선호도는 대부분 like에, 아, dislike에서 like로 바뀌었으며, 프로모션이 포함된 광고에 배경이 추가하게 되면 대부분의 참가자가 초기 like 결정을 dislike로 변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 광고에 배경이 추가되는 경우에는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지만, 프로모션이 포함된 광고에 배경이 추가하게 되면 오히려 부정적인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논문에서는 어, 전체 채널을 측정은 하였지만 전두엽의 체험, 채널만 사용하여서 전체적인 경향은 확인할 수 없었던 점이 다소 아쉬웠고, 두 번째 논문의 경우에는 self assessment, 즉 설문조사 결과 없이 EEG 데이터만 사용하여 어, 실제 설문조사와의 상관관계는 확인할 수 없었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광고의 측면에서 프로모션이나 배경의 효과, 배경이 가지는 효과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어, 흥미로웠던 논문이었습니다. 또한 좋고 싫음의 선호도 측면뿐만 아니라 어, 소비자의 구매 의도까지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이지의 활용성이 증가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첫 번째 논문에서 언급한 스물아홉 개의 다양한 feature, feature를 참고하여 어, 다양한 feature extraction 방법을 사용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